959번 문제 봅시다. 자, 이전 문제와 크게 차이는 없는 거야. 답이 지금 무리수까지 있는 거 보니까 근의 공식이나 완전제곱식을 써야 되는 문제인 거고, 단지 계수가 어떻게 더럽다라는 것밖에 없는 거야. 그럼 양쪽에 20을 곱하는 게 가장 나이스하지 않겠습니까? 자, 양변에 20을 곱하면 4x제곱 마이너스 5x는 얼마? 2 되겠죠? 맞습니까? 20 곱하는 거잖아. 맞나요? 자, 여기서 얘를 넘기겠지. 그럼 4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2는 0이 될 거고, 바로 근의 공식 들어갈까요? x는 2a분의, 자, 88 똑같죠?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배에 a 곱하기 c이다. 자, 답이 나오기 직전이죠. 8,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마면 플러스 되겠죠. 32 다음면 얼마? 57 됩니까? 아, 또 숫자 크다. 자, 여기에서 지금 뭐냐면 위에다 적을까요? 얘가 8분의 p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q라고 하고 있거든요, 얘들아. 지금 분모가 88 똑같으니까 결국 유리수인 5가 p가 돼야 되죠. 이해가 나요? 자, p는 5이다. 그 다음에 근호 안에 있는 3q가 57이 되어야 될 거 아니야. 3q가 57이다. 57 3이 배수 맞습니까? 얼마? 19 됩니까? P와 Q도 알아. 5하고 19 더하니까 24. 몇 번? 2번이 답이.